안녕하십니까, 고래삼촌입니다. 현재 리플코인이 월요일 시작부터 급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 가격대에서 더 떨어지는 건 아닐지, 아니면 매수를 한다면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끌고 나갈 수 있는 전략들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서 저와 이번 주 확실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청 전에 영상 조금만 집중해 주시고요. 우선 리플코인 같은 경우 저희는 아직 매수하지 않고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흐름을 지켜보고 있냐면 15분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15분봉을 봤을 때 가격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게 급락이 나왔죠. 이런 구간에서 물론 핫달을 잡아가지고 단기적인 반등 취할 수가 있어요. 현재 약 2.5% 정도가 되는데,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2.5% 먹으려고 우리가 리플코인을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리스크가 큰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타점을 잡아도 전혀 늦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안정적인 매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과거에도 세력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해왔죠. 중요 가격대를 올려놓지 못하고 3,000원이라는 이 매물대 안에서 버텨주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이탈이 나오면서 급격하게 뺐기 때문에 상단으로도 크게 가기에는 어렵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이 이렇게 쌍바닥으로 다시 한번 더 돌파가 나와주는지 아니면 재차 가격 자체가 빠지다가 저점을 깨는지를 함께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이 가능하지만 아직은 길게 끌고 나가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비춰지고 있고, 현재 4시간 봉 차트입니다. 4시간 봉 차트를 봤을 때도 흰색 선 보이시죠? 이제 이 흰색 선이 221선인데 이 라인 위로는 어느 정도 가격 자체가 올라와 줘야 다시 한번 더 이 상단 라인에서 흐름을 만들면서 구름대가 얇은 이 부분 있죠. 이 라인을 재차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이 흰색 선 상단 위로 가격이 마감이 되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가격을 2960원, 2950원 가격대 있죠. 이 자리 위로 리플코인이 우선은 회복이 가능한지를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어디까지나 그러면 비싸게 사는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안정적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격 자체가 급락이 나서 기회를 잡는 것보다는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와서 추세 자체를 반전시킬 때 그때 타점을 잡아 끌고 나가셔도 전혀 늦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런 전략들 함께 공유하고 있고, 제가 어제 1월 18일에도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일요일 저녁에 리플코인 다음 주에 추가 폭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지금은 매수하지 말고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시거나 하락에 대해서 함께 투자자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당시 리플코인의 가격 3,042원인 거 볼 수가 있고, 이거는 리플코인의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고, 그리고 어디까지나 이 코인을 투자할 때는 비트코인에 대한 움직임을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또한 추가적인 조정에 있어서 반등이 나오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타점을 잡아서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노릴 예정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다른 유튜버들 이제 알트장 왔다, 리플코인 크게 간다라고 외치지만 우리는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시간상 항상 흐름을 체크하면서 아, 정말 이거는 큰 기회다, 아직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진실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가 돼주셔서 2026년 저와 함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말한 그대로 이렇게 하락에 대해 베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고 있고, 우선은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 폭으로 먹을 게 커 보여가지고 이더리움 숏베팅을 함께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전략 충분히 할 수 있고, 이제 리플코인에 대해 우리는 이제 매집에 대한 움직임을 서서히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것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전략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전략을 받고 싶은 분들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저에게 구독자 인증해 주신다면 여러분들께 이 리플코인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에 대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그 다음 매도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나갈 거니까 저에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인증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현재 가격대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것은 가격 자체가 들어 올려놔 줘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근데 한 번 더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은 이 구간의 하단 매물대까지 흐름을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대략 2720원 그리고 2760원 가격대 볼 수가 있고, 무조건 이 자리까지 떨어진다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가능성을 열고 추세 자체가 바뀌는 거 볼 때 타점을 잡아도 늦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여기 가격대까지도 추가 조정이 가능할 수 있겠구나라고 함께 대응에 대해서 전략을 짜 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다고 해서 리플코인의 강세가 끝나는 게 아니라 과거의 패턴을 봤을 때 과거의 고점, 장기 하락 추세선을 볼 수가 있죠. 이 자리에서도 저항이 나오고 가격 자체가 빠졌습니다. 최근에도 비슷한데요. 여기 구간에서 장기 하락 추세선 맞고 가격 자체가 빠졌는데 이 라인 크게 보여드릴게요. 보라색 선 121선에서 저항이 맞고 한번 가격 자체 급락 나오면서 세력들이 유동성을 먹고 가격 자체를 펌핑시켜줬다라는 거죠. 이런 우리는 강세 파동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리플코인 또한 보라색선 121선 저항 맞고 이평선 모두 다 이탈하면서 한 번 더 유동성을 먹다가 추가적인 피날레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대한 매도 타점을 함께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기에 대한 시그널을 잡으실 분들, 또 매도가 중요한 게 이제 리플 5%, 10%가 아니라 이제 50%, 크게는 100%까지도 흐름을 노려주셔야 되는데, 정확히 고점에서 타점을 잡아 큰 수익을 만드실 분들이라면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께서 이번 타점들 놓치지 않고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고래삼촌이었고요. 또 이제 리플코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잘 따라와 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